안녕하세요. 얼마 전에 셀서식 관련해 주말 날짜에만 색이 자동으로 변하는 기능에 대해 강의를 한 적이 있어요. 월간 보고를 만들다가 셀서식으로도 이렇게 응용해 사용할 수 있다는 걸 좀 같이 보여드리고, 지점별 제품 실적에 대해 어떤 식으로 좀 풀이를 했는지 겸사겸사 보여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보이시는 자료는 총 아홉 개로 구성되어 있어요. 출고 로우와 수급 로우는 전산에서 다운받은 그대로를 내용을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세요. 뭐 일부 내용만 복사해 넣으시는 게 아니라 그냥 전체 다운받은 그대로를 통으로 내용을 복사 붙여넣기만 해주시면 나머지 이 하늘색 시트 부분의 보고서의 내용들은 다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는 형식이에요. 그 중에서 전체 월간 보고서랑 조직별 월간 보고서를 좀 공유해 볼게요. 먼저 월간 보고서의 구성은 내가 보고 싶은 기간을 선택하시고, 특이하게 수금 기준과 출고 기준이라고 있는데 실적을 보는 기준이 두 가지였어요. 그래서 출고 로우와 수급 로우가 두 가지가 따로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출고 기준으로도 실적을 볼 수 있고 수금 기준으로도 실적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달에 제품별로는 어느 제품이 좀 많이 팔렸는지 실적을 보실 수도 있고, 그리고 각 영업 본부가 있었어요. 총 네 개의 영업 본부가 있었고 그 안에 이제 영업 본부별로 관리하는 각 지점이 있었어요. 그래서 어느 본부가 이 달에 제일 잘했는지, 그 본부 중에서 어느 지점이 제일 실적이 안 좋은지 좀 내용을 요약해서 볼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조직별 월간 보고서 공유할게요. 먼저 제목을 보시면 네, 조직별 방금 우리 봤던 그 본부별로 좀 자세하게 풀이가 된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선택한 그 각 본부별로, 그리고 역시 동일하게 날짜 선택할 수 있고 수금 기준인지 출고 기준인지 또 선택해서 볼 수가 있어요. 여기서 제가 공유드리고 싶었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. 지금 영업 사 본부의 수금 기준을 선택했어요. 그럼 밑에 보시면 영업 사 본부에서는 관리하는 지점이 양주 지점, 의정부 지점, 강원 지점 총 세 가지 지점이 있죠. 그 밑으로는 내용이 없어요. 근데 영업 일 본부를 볼게요. 영업 일 본부를 보면 관리 지점이 굉장히 많아요.
영업 사 본부에 비해서 지점이 굉장히 많죠. 눈썰미 있으신 분들은 좀 느끼셨을 거예요. 다시 영업 삼 본부를 볼까요? 아, 영업 사 본부를 볼게요. 보시면 지점에 맞춰서 밑에 표가 마무리되었죠. 강원지점에서 표가 마무리되었어요. 그 밑으로는 표 형식이 없죠. 근데 영업 일 본부를 보면 내용에 맞춰서 표가 더 생성된 걸 보실 수 있어요. 이왕이면 내용에 따라서 좀 표 디자인도 같이 늘어나는 기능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 부분을 좀 공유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, 자세한 셀서식을 이용해서 이렇게 표가 늘어나고 사라지는 건 제가 강의, 셀서식 강의 이 탄으로 준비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을 통해 좀 많은 아이디어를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